무한급수 진위형 유형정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무한등비급수 수렴 조건으로 해결되는 명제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무한등비급수에서 공비를 R이라고 했을 때 무한등비급수가 수렴하게 되는 공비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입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요 유형에서는 틀릴 문제가 없어요. 자, 보자. 무한등비급수 AN이 수렴하면 그랬지? A의 2n도 수렴한다. 자, 얘가 등비수열이니까 우리가 공비를 R이라고 둔다면 이 R이 지금 이 범위 내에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그 중에서 짝수 번째 항들만 본다면 얘의 공비는 R제곱이 됩니다. 당연히 R이 이 범위 내에 있을 때 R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기 때문에 당연히 공비가 수렴 범위 내에 들어오게 됩니다. 따라서 얘가 수렴하는 것은 참이 되는 거죠. 그죠? 간단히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무한등비급수 시그마 AN이 발산하면 A의 2n도 발산한다. 자, 똑같은 얘기죠. 예를 들어 얘의 공비가 R이라고 한다면 R이 지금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고 1보다는 크거나 같은 범위에 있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짝수 번째 항들만 본 요 등비수열의 공비는 R제곱이 되겠고요. 이 경우에 R제곱은 어떻게 되냐 하면 R제곱은 당연히 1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갖기 때문에 수렴 범위 내에 들어오지 않죠. 네, 따라서 얘도 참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두 무한등비급수 얘와 얘가 수렴하면 AN, BN은 수렴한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얘의 AN의 공비를 R1이라고 하고요. BN의 공비를 R2라고 한다면 R1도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오고 R2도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들어오는데 요 두 개를 곱해버리면 공비는 R1 곱하기 R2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R1과 R2의 곱도 어디와 어디 사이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놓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무한등비급수 AN, BN도 수렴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놈도 우리가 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무한등비급수 얘가 수렴하면 이라고 했습니다. 그지? 그랬을 때 AN 플러스 BN은 수렴한다 그랬는데, 자, 잘 봐. AN의 세제곱이 등비수열이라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AN도 등비수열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AN이 등비수열이 아닌데, 그죠?
an의 세제곱이 등비수열일 수가 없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참인지를 보려면 얘의 대우를 보면 되잖아. 그러면 an이 등비수열이 아니면 an의 세제곱도 등비수열이 아니다. 네, 그렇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an의 세제곱이 등비수열이라는 것은 an도 등비수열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 이 an의 공비를 r이라고 한다면 an 세제곱 공비는 r 세제곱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얘가 수렴한다라고 했으므로 r 세제곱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게 되는 거고요. 당연히 이때 r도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만 r 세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 an 세제곱이 등비수열이면 an도 등비수열이고 an 세제곱의 급수가 수렴하게 되면, 무한급수가 수렴하게 되면 당연히 뭐야? limit 무한급수 an도 수렴하게 된다. 무한등비급수 시그마 an도 수렴하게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똑같은 이유로 시그마 bn도 수렴하고요. 그럼 봐, 시그마 an과 시그마 bn이 모두 다 수렴하게 되니까 결국 이 둘을 더한 시그마 an 플러스 bn도 뭐야? 그죠? 무한급수의 성질에 의해서 수렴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요놈도 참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무한등비급수의 수렴 조건만 알고 있으면 이런 스타일들의 문제는 전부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어김없이 요 유형에서도 반례로 해결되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지? 그래서 수열의 극한에서도 선생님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반례라는 것이 그때 시험 시간에 떠올린다고 떠올라지는 게 아니더라 이거야. 그래서 평소에 수많은 생각을 했었어야만 당황되는 그 시험 시간에도 쉽게 반례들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자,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보자. 두 무한등비급수 AN, BN이 발산하면, 그죠? limit AN 플러스 BN은 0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럼 봐라. 우리가 등비급수라고 그랬으니까 요 놈을 마이너스 1의 n승이라고 두고요. an이야, an을. 그 다음에 bn을 우리가 마이너스 1의 n-1승이라고 둔다면 an이라는 놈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1이죠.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고 bn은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이렇게 나가는 수열입니다. 그럼 봐라. 이것들의 합은요. 마이너스 1, 그 다음은 0, 그 다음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은 0이기 때문에 얘네들의 합 자체는 마이너스 1과 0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요. bn 역시 합을 구해보면 1, 두 번째 항까지는 0, 세 번째 항까지는 1, 네 번째 항까지는 0이기 때문에 무한대까지 더해봤자 0과 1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둘 다 진동 발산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an 플러스 bn이라는 것은 항상 우리가 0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bn은 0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거짓이다. 당연히 반례로 해결되는 명제들이니까 다 거짓이겠죠. 그래서 봐. 여기서도 우리가 마이너스 1의 n승, 마이너스 1의 n-1승이 반례로서 사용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시그마 an제곱 빼기 bn제곱과 시그마 an 플러스 bn이 수렴하면 limit an 빼기 bn은 equal 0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그지? 똑같은 걸로 한번 볼까요? An은 마이너스 1의 n승이고 bn은 마이너스 1의 n-1승이면 an의 제곱은 계속 1이고요. Bn의 제곱도 계속 1이겠죠. 따라서 an제곱 빼기 bn제곱은 항상 0이 되기 때문에 그것들의 시그마도 역시 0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자, 또한 an 플러스 bn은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둘을 각각 더해주면 계속 0이 나오기 때문에 역시 시그마를 해도 무한대까지 더해봤자 0으로 수렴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렇지만 an 빼기 bn이라는 놈은 자, 요놈에서 요놈 빼면 마이너스 2죠? 요놈에서 요놈 빼면 2죠? 이거는 다시 마이너스 2고 요놈은 다시 2가 됩니다. 자, 따라서 an 빼기 bn의 극한은요. 마이너스 2와 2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 진동 발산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얘도 역시 거짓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의 n승, 이게 상당히 요긴하게 써먹습니다. 자, 그 다음 봐. 무한급수 an이 수렴하면 a의 2n도 수렴한다 라고 했는데, 자, 이 경우는요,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이 an이라는 수열이 예를 들어 이렇게 가볼까? 1, 마이너스 1, 2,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역수를 가보죠. 역수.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시그마 an이. 그죠? 그럼 봐라. 얘가 수렴한다라고 했는데 정말 수렴하나 볼까요? 봐라. 얘네들은 1과 마이너스 1, 0이죠? 그 다음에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0이죠? 따라서 얘네들의 짝수 항까지의 합은 무조건 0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 얘네들의 홀수 항까지의 합은요. 예를 들어 요렇게 3항까지만 더한다 그러면 2분의 1만 남고요. 5항까지만 더한다 그러면 3분의 1만 남죠. 7항까지만 더한다 그러면 4분의 1만 남는데, 그지? 결과적으로 n이 무한대로 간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응? 2n, 뭐가 되는 거예요?
n분의 1이 남는 꼴이 됩니다. 예, 2분의 1이 남고 3분의 1이 남고 4분의 1이 남고 이런 식이 되니까. 근데 n이 무한대로 가니까 결국 얘도 0으로 다가가겠죠. 따라서 an이 요거일 때 시그마 an은 수렴하게 됩니다. 자, 그럴 때 a의 2n, 즉 짝수 번째 항들만 봐도 수렴하겠느냐라는 건데 요거 봐, 요거. 요것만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이거 심화 개념 시간에 다뤘습니다. 자연수 역수들의 합은 발산한다라는 거 배워서 알고 있죠? 혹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 그 심화 개념 급수의 무한급수의 심화 개념 강좌를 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그 자연수 역수들의 합이 발산한다라는 걸 선생님이 증명을 해놨습니다. 따라서 요거는 우리가 발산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A의 2n도 수렴한다는 잘못된 얘기가 됩니다. 거짓이죠? 그래서 요런 또 반례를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봐. 시그마 AN, BN이 수렴하고 limit AN이 0이 아니면 limit BN은 equal 0이다. 자, 얘는 또 우리가 뭐로 볼 수가 있냐 하면 보세요. AN이라는 수열이 어떻게 나가는 수열이냐 하면 1, 0, 1, 0, 1, 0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고요. BN이라는 수열은 우리가 0, 1, 0, 1, 0, 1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렇죠? 자, 그러면 봐라. AN과 BN이 곱해지면 무조건 0이 됩니다. 따라서 0들을 무한번 더해봤자 0으로 수렴하게 되겠죠? 그리고 limit AN은 0이 아닙니다. 그죠? 왜? 진동 발산하니까. 자, 그렇다면 limit BN은 0이다 그랬는데 아니죠. limit BN 역시 0과 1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진동 발산하는 놈이 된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역시 또 급수에서도 1 0 1 0 1 0 0 1 0 1 0 1 요게 유용한 반례로 사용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반례를 머릿속에 갖고 있다가 그 반례를 이용해서 참거짓을 판단한다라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자, 그렇지만 뭐 이게 마이너스 1의 n승, 뭐 1010, 0101 이런 것들만 알고 있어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있다면 알고 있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 그지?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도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시험 볼 때 당황하지 않고 쉽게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상식으로 해결되는 명제입니다. 예, 이건 상식만 있으면 돼요. 무한등비급수 AN이 수렴한다면, 자, 이놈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결국 시그마 AN과 플러스 시그마 2분의 1인데, 자, 얘가 알파로 수렴한다고 하더라도 얘는 2분의 1이 무한대까지 더해지는 거잖아. 무한번. 그러면 2분의 1이 아주 작은 숫자이긴 하지만 얘가 무한번 더해지면 당연히 그 합은 무한대로 갑니다. 따라서 수렴한다라는 것은 거짓이죠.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됐죠? 이건 뭐 상식 수준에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봐라. 두 수열 AN, BN이 각각 수렴하면 시그마 AN, BN은 시그마 AN과 시그마 BN의 합이다. 이렇게 우리가 그죠? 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자, 이건 그냥 봐도 아닌 거 알겠죠? 예를 들어 AN이라는 놈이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이고요. BN이라는 놈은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3분의 1인 등비수열이라고 해봅시다. 자, 그렇다면 AN, BN이라는 놈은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6분의 1인 등비수열이 됩니다. 그러면 요 합은요, 1-6분의 1분의 1이 되는 거고요. 자, 요 놈은 1-2분의 1분의 1이 되는 거고, 요 놈은 1-3분의 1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성립하겠느냐라는 거죠. 이거 계산해 보세요. 이거 계산해 보면 요 놈은 5분의 6이 되나요? 네, 6분의 5인데 뒤집어지니까. 자, 요 놈은 2분의 1이니까 2죠? 그 다음에 요 놈은 3분의 2였으니까 2분의 3이 되니까, 예, 이건 두 개가 같아질 수 없다라는 건 우리가 상식 수준에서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따라서 얘 역시 거짓이 됩니다. 됐죠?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한급수의 진위형에서 출제될 수 있는 몇 가지 형태를 살펴봤는데요. 예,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괜히 그 선입견을 갖고 있어. 아, 난 진위형 문제에 약해. 이렇게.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하나씩 차근차근 풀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마 여기 영상 유튜브에서 보고 계신 분들은 밑에 쪽에 가면 선생님이 링크를 걸어놨어요. 링크에 가시면 마찬가지 수열의 극한과 무한급수에 관한 진위형 문제들을 다운로드해서 풀어볼 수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해서 풀어보신 후에 모르는 문제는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을 또 드릴게요.